하, 벌써 사 일째야. 아, 이놈의 변비. 나도 과자 먹고 싶다. 아니 지금 변비인 사람한테 지금 무슨 과자예요? 뭐야, 이억마리? 오, 와 이거 유산균 이억마리 실화예요 사장님? 사장님! 사장님이 아니었어. 또 뭐야? 어? 뭐냐고? 사랑해. 사랑해. 사랑한다고. 사랑한다고. 사랑해! 사랑해! 아, 너무 좋다. 이런 야외 데이트는 자기가 처음이야. 사랑해. 뭐야? 이렇게 부드러운 면도 있었어? 요물, 요물? 사랑해. 너무 좋다. 자기도 좋지. 응. 사랑해. <laughs> 자기야 사랑해. 응, 자기야. 나랑 결혼하자. 자기 나중에 나랑 결혼. 자, 자기야? 자기야.
자기야, 걱정하지 마. 우린 다시 만나게 될 거야.
어, 뭐야? 방금 누구야? 방금 누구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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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야. 아. 요하이! 요하이!